안녕하세요. 요차 어때 이대진 대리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 바로 이 앞에 있는 뉴 코란도 C 차량을 한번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리자면 이천십칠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삼만 삼천 킬로미터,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뉴 코란도 C 이 점 이 알엑스 최고급형 등급의 차량입니다. 일단은 어, 전체적으로 외관부터 한번 둘러보실 건데요. 그 전에 나왔던 이제 코란도 C에서 앞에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코란도 C에서 약간 이제 티볼리의 느낌을 좀 더 많이 살린 코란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정말 티볼리 정말 인기가 많죠. 그만큼 그 티볼리의 좋은 디자인들을 다 따서 코란도 C의 이식한 얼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면부 보시면은 이 그릴하고 전체적으로 느낌이 되게 많이 비슷하다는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요 디알엘이 확실히 그냥 티볼리 같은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리고 지금 외관 상태에서 지금 본네트 같은 경우에도 거의 기스 보이지 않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면에서도 되게 지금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옆부분으로 보셔도 지금 휠도 그렇고 뭐 전체적으로 그냥 거의 신차급 컨디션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타이어 한번 보여, 어, 봐드리면은 네, 타이어가 살짝 아쉽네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옆부분에 보시면은 지금 선 바이저를 달아놨는데 이것도 하나의 좀 아이템이 되는 것처럼 네, 좀 깔끔한 느낌이 많이 듭니다. 네, 좀 올드한 느낌보다는. 그리고 전차주분이 이렇게 문콕 방지를 위해서 이렇게 덧대놓은 것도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전차주분이 좀 차를 많이 아끼셨다는 게 많이 보여지는 그런 대목인 것 같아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루프 레일 달려 있고요. 아쉽게도 사이드 스커트는 빠져 있는데 사이드 스커트도 있었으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살짝 있긴 합니다. 그리고 뒤에 타이어 보면 뒤에 타이어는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뒤로 오셨는데 뒤쪽에도 되게 깔끔해요. 전체적으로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듀얼 머플러로 되어 있고 요런 부분들이 이렇게 카본 무늬로 되어 있어 가지고 조금 더 디테일을 많이 살린 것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뒤에 트렁크 한번 열어볼 건데요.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요 정도면은 그렇게 작은 공간이나 작은 공간이라고 하진 못할 것 같아요. 어, 공간적으로도 충분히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뒷자리, 뒷좌석이 최대한 눕혀져 있는 모습 볼 수가 있는데, 어, 벌써 기대가 돼요. 뒷좌석이 얼마나 편할지가, 어, 뒤에서도 그렇게 느껴질 만큼 정말 많이 눕혀지는 게, 어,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뒤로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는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반대쪽으로 보셔도 지금 외관 쪽에서는 흠잡을 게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외관 한번 둘러보셨는데요. 들어가서 이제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실내 전체적으로 지금 거의 손때가 탄 게 없어요. 네, 생각보다 정말 깨끗하고 깔끔한 느낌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어, 이 코란도 C 같은 경우에는 젊은 층을 많이 노린 것 같다는 그런 디자인 감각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이렇게 약간 카본 무늬의 재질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는 그런 모습들이 전체적으로 좀 더 젊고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문짝 같은 경우에 트위터도 이렇게 조금 어 뭔가 좀 색다르게 이렇게 스피커가 달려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도어 트림도 이렇게 좀 격자 무늬에 카본 무늬의 네, 느낌을 많이 살렸다는 느낌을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옵션 한번 설명드리자면 운전석, 조수석 둘 다 아쉽게도 전동 시트는 아닙니다. 네, 수동 시트로 되어 있지만 지금 전체적으로 시트 상태는 정말 좋아요. 되게 깔끔하고 그리고 찢어지거나 그런데 하나 없이 되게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핸들 같은 경우에 이쪽으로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볼륨 버튼, 그리고 뮤트 버튼, 그리고 이제 오디오 모드 조정하는 버튼과 블루투스 핸즈프리 버튼 들어가 있는데 어, 전체적으로 핸들에 이렇게 멍텅구리 버튼이 있는 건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그냥 뭔가 다른 버튼이라도 채워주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리고 계기판 보시면은 계기판도 이렇게 주황색 빛으로 해가지고 지금 아날로그 계기판, 그리고 중앙에는 L, 엘시디 계기판 들어가 있는데요. 어, 시인성은 되게 좋아 보이는 것 같아요. 깔끔하고. 그리고 요, 요 중앙으로 보시면은 지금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하기에도 되게 편리하고, 네, 작동도 잘하는 그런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내비게이션을 매립을 해 주셨어요. 일반적으로 내비게이션만 매립한 게 아니고 이 안에 있는 오디오 기능까지, 트립창까지 모두 다 컨트롤할 수 있게 통합 모듈로 들어가 있어 가지고 원래 이제 쓰시던 블루투스 이제 오디오까지 다 사용을 할 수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후방 카메라도 한번 같이 보여드릴게요. 네, 후방 카메라도 지금 화질 좋게 되게 깨끗하게 나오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밑으로 보시면은 이제 비상 깜빡이 버튼, 그리고 뒤에 열선 버튼 들어가 있고, 그리고 어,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은 수납 공간이 좀 핸드폰 딱 넣으면 좋을 만한 딱 크기의 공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컵홀더가, 이건 컵홀더라고 하기보단 그냥 좀 커피 같은 거 올려놓는 네, 그런 공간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컵홀더 두 개하고 운전수석 둘 다 열선과 그리고 운전석 통풍 시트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앞자리에서 옵션하고 그리고 공간 같은 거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봐 드렸고요. 바로 나가서 이제 뒷자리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뒷자리 공간으로 왔는데요. 뒷자리 공간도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 무릎 공간, 머리 공간 할 거 없이 어, 공간적으로는 되게 충분하게 느껴지고요. 그리고 지금 의자가 좀 많이 뒤로 눕혀져 있어요. 어, 확실히 뒷자리에서 포지션 또한 되게 좋아 보입니다. 앞자리에서 제가 설명하려고 거의 맨 뒤로 뺐는데 맨 뒤로 빼도 제 무릎 공간이 남아요. 네, 그러면은 일반적인 포지션을 맞춘다 하면은 충분한 공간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자리에도 어, 양쪽 다 열선이 있기 때문에 네, 전체적으로 뒷자리에 거주하신, 뒷자리에 타고 다니신 분들도 불편함 없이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실내 공간까지 한번 다 살펴봐 드렸고요. 나가서 이제 총평 한번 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총평에 앞서서 엔진음 한번 열어봤는데요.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엔진 소리는 당연히 이제 디젤 엔진이다 보니까 조금 소리는 있는 편입니다. 그렇지만 디젤 엔진 치고는 그렇게 또 큰 소리는 아니에요. 그리고 외관에서 지금 딱 보여주는 이 디알엘, 네, 디알엘이 확실히 눈에 띕니다. 네, 티볼리의 디알엘과 거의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요. 일단 이 차량 간단하게 한번 다시 설명드리자면은 이천십칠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삼만 삼천 킬로미터, 단순 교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뉴 코란도 C 이 점 이 알엑스 최고급형 등급의 차량입니다. 네, 일단은 확실히 느껴지는 게 정말 깔끔해요. 실내도 그렇고 실외도 그렇고 외관 안에 다 상관없이 정말 손때 타거나 이렇게 흔적이 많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만큼 정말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확실히 안에 공간부터 그리고 전차주분이 이제 내비게이션이나 후방 카메라까지 달아놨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지금 사용하시기에 정말 딱 좋은 그런 옵션들을 다 가지고 있는 그런 패밀리 세단으로 보여집니다. 네, 이렇게 저희는 이 차 이외에도 앞으로도 더 많은 차량들 계속해서 리뷰해드릴 예정이고요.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